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태국의 방콕입니다. 근데 배가 고프거든요. 밥부터 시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랩으로 주문을 할게요. 뭐 먹을까요?
전 새우 팟타이요.
실제로 1인 1팟타이를 지금 하고 있죠.
일주일째 하고 있죠.
우리 맨날 시키던 대로 시키자.
그래 그래.
주문 완료했습니다. 꽤 걸리네, 30분. 지금 여기는 저희가 2주 살기를 하고 있는 방콕 통로 지역에 있는 레지던스거든요. 지금 한 5일, 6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저희의 여행 스타일이 한 2주 살기 정도를 지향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한 달은 너무 길고 막 며칠은 너무 힘들어. 왜냐면 짐도 계속 싸야 되고 이동도 해야 되고 알아봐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딱 2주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짐을 싸고 <laughs> 있는 거예요. 나라가 바뀌는 게 아니어도 도시 이동을 하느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짐을 싸고 있더라고. 이번에 대만에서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욕심이 많아진 거야. 보고 싶은 게 많아진 거지. 그러니까 좀 잦은 이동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사람에게도 시즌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욕심 많은 시즌이 있고 좀 쉬고 싶은 시즌이 있어. 근데 지금은 쉬고 싶은 시즌으로 바뀌었다. 왜 이제 계절이 봄에서 여름으로 바뀌듯이 이제 저희도 시즌이 바뀐 거죠. 그래서 좀 쉬기 위해서 여기 방콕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방콕으로 오기 전에 후보군이 여러 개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한국. 한국에는 집이 있고 우리가 너무 익숙한 곳이니까는 뭐 알아볼 필요도 없고 편하게 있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한국 가서 조금 쉬다가 재정비를 해서 나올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주변 사람들을 안 만날 자신이 없다. 주변 사람들을 만나면 시간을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통제할 수가 없고 또 이제 술 먹고 놀고 <laughs> 하다 보면은 망가진다. 그래서 탈락. 그리고 두 번째는 발리. 저는 발리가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 저희가 발리를 한 8년 전에 결혼하기 전에 갔었었는데 그때는 너무 어렸어 우리가. 그래서 여행 스타일이 지금이랑 많이 다르기도 했었고 약간 여행의 스킬이 생긴 지금 가서 약간 쉬면서 그때와는 좀 색다른 여행을 즐겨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제안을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친구는 발리는 쉬는 게 아니다. 왜냐? 8년 만에 가는 거면 처음 가는 거나 다를 게 없다. 그러면 이제 알아봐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휴식이 아니다 라고 해서 이제 또 강제적으로 탈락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태국이었는데 태국은 비교적 최근에 왔다. 재작년 12월에 태국에 와서 한 1월까지 있었거든요. 그러면 한 1년 4개월 정도 만에 왔었기 때문에 제법 익숙하고 또 음식들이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레지던스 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서 휴식을 하기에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태국에서는 잘 쉬었던 기억이 있어서 잘 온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태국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각자에 맞는 스타일로 휴식을 잘 즐기고 있고요. 진짜 어느 때보다 좀 러프한 삶으로, 그리고 또 우리만의 계획을 세워가지고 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보가 생각하는 휴식은 뭐야?
지금처럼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에 나를 놓고 몸과 마음을 정비하는, 지금 되게 좋아.
재정비하는 시간? 나는 큰 일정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내 스케줄의 계획표를 딱 세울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리고 수영을 하면 좋겠다. 난 휴식은 약간 물놀이 이런 좀 그런 게 필요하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아주 우리한테 걸맞는 곳이 아닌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관광을 했으면 이런 기분이 안 들었을 거야.
그치. 그리고 지금 날씨도 이래서 불쾌지수가 좀 올라갈 수 있는 날씨인데 우리는 그런 걸 안 하니까는 삶의 질이 아주 향상되고 있는 느낌이랄까.
어, 어.
사람이 진짜 신기한 게 언제는 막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하다가 아, 이제 좀 쉬고 싶다. 그리고 또 쉬고 있으면 아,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한다. 그치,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잖아. 근데 너무 감사한 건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의 의지로 이걸 선택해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주어진 게 엄청 감사한 거지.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곳은 The Base라는 레지던스고요. 요즘에 방콕에서 청담동이라고 불리우는 곳이 있대요. 통로라는 지역인데 그 통로와 또 페차부리라는 역의 중간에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걸어가기에는 좀 멀어요. 여기서 걸어서 통로까지 한 30분 정도 걸리지. 다행인 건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로역까지 가거나 페차부리역까지 갈 수 있는 셔틀버스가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 나갔다 왔나? 불편한 건 전혀 없고, 저희가 이번 숙소를 고를 때는 동선은 아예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아예 고려하지 않았어. 이번에는 진짜 쉬는 게 큰 목적이었기 때문에 세탁기, 우리가 항상 말하는 세탁기가 있어야 되고 헬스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수영장이 있어야 된다, 업무 전용 테이블이 있어야 된다, 딱 요렇게 네 가지만 봤어요. 그래서 여기를 예약했는데 너무 좋아. 여기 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이 co-living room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내려와서 작업하면서 약간 카페 같은 느낌, 집과는 좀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행을 하면서 엉터리가 된 몸을 다시금 새롭게 태어나게 하자 해가지고 이번엔 좀 몸을 만드는 게 목표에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헬스장이랑 수영장도 올라갔는데 너무 깨끗해. 너무 쾌적하고 너무 깔끔하고 운동기구들도 다 잘 되어 있고 수영장도 넓고 물 관리도 잘 하시더라고요. 아침마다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영하면서 운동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진짜 너무 쾌적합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숙소는 저희가 보름을 예약했고요. 66만 5천 원, 그러니까 하루에 한 4만 4천 원 꼴이었습니다. 너무 괜찮죠? 4만 4천 원에 이런 부대시설을 다 누릴 수 있고.
한 달로 빌리면 더 싸지겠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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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또 우리 알잖아. 우리 스타일 알잖아. 한 달 있으면, 아, 좀 몸이 근질근질하다, 좀 나가고 싶다 하기 때문에 일단은 2주로 예약을 했고, 여기는 에어비앤비 같은 걸로 하루 이틀은 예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최소가 보름이야. 이렇게 장기로 예약을 하실 수 있는 곳이라서 혹시 뭐 한 달 살기를 하러 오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유로 지금 태국 방콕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휴식을 하는 게 1차적인 목표이긴 하지만 그러면서도 계속 여행을 다니고 이제 또 우리만의 스타일로 즐겨볼 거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의 태국 생활 함께 즐겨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쯤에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브리핑은 이 정도로 하고 그랩이 오면 음식을 들고 올라가면서 저희 방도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숙소에는 그랩 존이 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Delivery pickup zone이 있습니다. 이렇게 delivery zone이 있습니다. Hello, sir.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받으면 될 수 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돼요. 너무 좋아. 그리고 주문하면 여기에다 이렇게 옮겨줘. 엄청 편하죠? 밖에 나갈 이유가 전혀 없다. 이 더운 날 굳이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저희 집입니다. 한번 여기 거실 쪽부터 싹 보여주시죠.
네.
지금 세탁기가 우리를 마주하고 있어. 여기 이렇게 세탁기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는 저희의 작업 공간이자 식탁이자 주방이고 거실입니다. 근데 여기 세탁기가 있어요. 이 세탁기 때문에 여기를 예약한 것도 있어. 세탁기가 LG잖아요. 여기가 또 국뽕 차오르지. 근데 이 단점이 이 친구가 탈수하면서 자꾸 덜덜덜덜덜 이러면서 이렇게 움직여.
자꾸 걸어 다녀.
너무 웃겨. 다시 밀어줘야 돼. 여기 냉장고 있어서 너무 좋고, 자, 이제 들어가세요. 여기는 방입니다. 우리 방에 엄청난 게 있어요. View 미쳤죠? 저희가 지금 지내고 있는 데가 35층이거든요. View가 거의 뭐 100만 불짜리입니다. 밤 되면 야경이 거의 뭐 미국 같다.
어, 진짜 그런 느낌이야.
미국 안 가봤지만 미국 같습니다.
어, 밤의 화려함이 그대로 보여.
약간 그런 느낌 있어. 그리고 여기가 이 중심가 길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 도로가 트래픽 장난 아니야. <laughs> 그거 보는 재미도 있어. 아, 차가 막히네. 지금 나가면 안 되겠다. 언제까지 나갈 수 없다. 이걸 여기 보일 수 있고, 여기 뒤편에 보면 작은 강이 있어요. 여기로 또 수상 택시가 다니거든요. 그걸 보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이거 진짜 100만 불짜리 view야. 너무 좋아요. 바로 뒤편으로 이렇게 싹 도시면 화장대 있고, 이렇게 딱 화장실 그냥 깔끔하게 딱 있습니다. 냄새 안 나고 아주 좋아요. 저희는 여기에서 잘 지내고 있고, 이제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제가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밥부터 먹읍시다. 카드 챙겼지? 저희 엘리베이터는 내려갈 때도 카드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건 진짜 신기하지? 원래 내려갈 때는 필요 없는데.
음.
여러분, 저희는 수상 택시를 타러 갑니다. 저희 집 뒤에 아주 작은 강이라고 표현해 이런 걸? 아무튼 수상 택시가 다니는데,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방콕은 트래픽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수상 택시는 트래픽이 전혀 없다. 근데 지금은 카오산 로드를 가려고 나왔는데 수상 택시를 타고 카오산 로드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내려서 거기에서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laughs> 일단 갑시다.
우와.
장난 아니야. 이 날씨에 나온 게 맞는 거야? 와, 너무 재밌다. 아, 재밌겠다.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우리는.
어. 와, 그래도 체계적으로 잘 돼 있다.
이런 수로를 그냥 놓지 않고 교통수단으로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잘하는 일이네. 워낙 차가 많으니까, 막히니까. 너무 재밌다.
엄청 쿨하게 그냥 가시네.
아, 좋다. 빨리 타고 싶어. 한 명당 16. 16이면은 얼마야? 800원? 800원 좀 안 된다. 그치? 되게 괜찮네. 사람 되게 많이 탄다. 완전 대중교통이었네.
우리만 이용 안 하는 거였나 봐.
되게 재밌는데? 종점입니다. 여기 지금 종점인데 여기에서 갈아타가지고 쭉 갈 수 있어요. 구역이 나뉘어져 있는 거 같아요. 되게 재밌어. 첫 번째는 16, 두 번째는 14. 여러분, 혹시 방콕에 오셔가지고 자기가 묵고 있는 숙소 주변에 이 수상 택시가 있다 하시면 무조건 타세요, 무조건. <laughs> 너무 재밌네.
안 막히고 잘 왔다.
시원하고 너무 재밌어. 우리 만약에 집에서 대중교통, 뭐 택시 탔으면 절대 이 시간에 못 왔을걸? 30분? 딱 30분 걸렸다, 지금.
Thank you, bye bye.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오.
우와. 와, 이게 태국 감성이지.
오케이.
도착!
편하게 잘 왔다.
너무 편하게 잘 왔어. 여러분, 여기는 카오산로드입니다. 와, 해가 장난 아니야.
일단 카페로 가자.
망고 주스 같은 거 한 잔 때려야 될 것 같아.
그래.
여러분, 원래 저희가 카오산로드 같은데 절대 안 오잖아요. 여기는 진짜 애지간해서 안 오는데 여기를 오늘 꼭 와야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차차 설명드리고 일단 카페로 가서 망고 주스를 한 잔 때리도록 할게요. 여보, 일로 들어와. 해가 많아. 해가 너무 세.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죽겠다 죽겠어. 와, 여러분 지금 온도 35도. 35도인데 체감은 체감 56도 정도. 와, 진짜 더워요. 지금 뭐 이동하는 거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더워? 사실 저희가 지금 여기에 쫀득국수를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쫀득국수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망고주스 좀 먹고 땀 좀 식히다가 여기서 수다 좀 떨고 하다가 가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망고 주스. 아, 진짜 시원해. 아, 살겠다.
상망보네.
동남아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 이 맛이야. 여러분, 사실 저희가 오늘 카오산 로드에 오고 싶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쫀득국수를 전에 왔을 때 되게 맛있게 먹었었어. 여기 태국이 워낙 맛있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그런데도 저희에게 입맛에 딱 맞는 약간 베스트 3 안에 들 정도로 맛있게 먹었던 집이어가지고 온 김에 국수를 먹고 싶기도 했었고, 또 그 국수집에 사연이 있어요. 바야흐로 1년하고도 4개월 전이었죠. 저희가 그 국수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거의 다 먹었어. 갔어, 우리는. 근데 어떤 남자분 두 분이 들어오신 거야. 그래서 저희 뒷자리에 앉아서 뭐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지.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가 고프로를 들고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두 분이 실례합니다. 혹시 유튜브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했는데 좀 그때 되게 좀 수줍게 되게 샤이했어. 왜냐면 세계여행을 떠난 지 딱 3개월 정도밖에 안 됐고 그때 당시에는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됐을 때였어요. 마냥 열심히 할 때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네 맞아요 유튜브 합니다 했더니 저희랑 같이 얘기 좀 나누실 수 있을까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요 해가지고 이제 같은 테이블에서 말씀을 나누게 됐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음식에 관련된 엄청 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시더라고요. 너무 신기했던 게 제가 그 채널을 이미 팔로우를 해놓은 상태였어요. 제가 한동안 잘 때 음식 만드는 걸 보다가 자는 그런 습관을 가졌던 <laughs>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좀 끊었는데 그 채널의 대표님이신 거야. 그때도 몇백만이었어. 저희한테 여쭤보시는 거예요. 뭐 여행 다니시냐, 뭐 얼마나 되셨냐 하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좋은 말씀을 진짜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이 알고 계시는 다른 여행 유튜버 분들이 구독자가 많지 않을 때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막 뭐 몇만 몇십만이 됐다, 용기 잃지 말고 힘내세요, 막 이런 말씀을 엄청 많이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그날 나오면서 처음으로 유튜브를 하면서 뭔가 뭉클함을 느낀 날들이었지. 막 되게 아, 마음이 이상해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고 이제 시간이 지났어요. 그런데 저번 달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메일이 온 거예요. 그래서 메일을 확인했는데 그 대표님 두 분 중에 한 분이시더라고요.
메일이 온 내용이 뭐냐면, 잘 지내고 계시느냐, 오랜만에 다시 보게 됐는데 구독자도 많이 늘었고 영상미도 많이 좋아졌고 발전하고 계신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 응원해드리고 싶어서 메일을 보낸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메일을 딱 받았을 때 갑자기 약간 심장이 멈췄었어. 너무 딱 헉? 이래가지고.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대박! 여보 메일 왔어! 해가지고 우리 둘이서 아, 우리 그래도 정말 지금 잘 하고 있구나 하면서 되게 뭉클했었거든요. 또 우리가 지금 딱 태국에 왔잖아? 그분들을 만났던 추억을 찾아서, 초심을 찾아서 쫀득국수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든 거죠. 그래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아니었어도 열심히 했겠지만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겼기도 한 것 같아요.
그분들이 해주셨던 말이 지금에 와서 생각해봐도 되게 도움이 되는 말들이었어. 나중에 다시 또 되새김질 했을 때 그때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맞아, 맞아. 초면에 그런 말씀을 나눠주셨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었단 말이지. 나는 이제 그 사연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카오산 로드에 왔습니다.
난 카오산로드 하면 그분들밖에 생각 안 해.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쭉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마사지? 발 마사지 1시간에 300. 발 마사지는 한번 가겠다. 이번 컨셉이 휴식이니까 <laughs> 휴식에 걸맞게. Hello. 동남아에 왔으면 이런 걸 해야 합니다. Foot massage? Yes, please. 1 hour? Okay. Please. Hello.
Hello.
Hello. 벌써 좋아. 사실 오늘 시선 택시 타고 온 거밖에 없는데 벌써 좋아. 종종 하자 그냥. 마사지 해줘. 대박. <laughs>
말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다.
얼굴이 시원하네. <laughs> 잘 잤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기 맨날 오고 싶다.
<laughs> 기대감이 없이 왔잖아.
맨날 오고 싶어.
그래서 그런지 만족도가 높네.
집 근처였어야 되는데 너무 멀다 여기.
너무 멀지, 너무 멀지. 마사지 받고 나니까 밥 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약간 배고파졌어. 자리가 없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때는 이렇게 안 많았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도 원래 인기는 많았었는데 우리가 타이밍을 조금 점심시간 지나서 와서 그랬어요. 우리 여보 뒷자리에 저기 앉았었는데.
네.
Sorry. 저는 계란이 없는 거고 저기는 계란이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 맛이야. 이거 어묵이었어, 그때. 두부인 줄 알았어.
오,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여보 그때도 맛있다고 했었어. 전에 왔지만 국수 맛을 기억 못하는 1인. 떡국인데 후추가 많이 들어간 떡국. 라면 스프 같기도 하고.
맛있어.
아, 맛있다. 여전히 맛있네. 사람이 더 많아진 이유가 있네. 국물 맛이 깔끔해. 그래서 좋아. 우버로 왜 잘 되는지 알 것 같아. 다들 밤에 술 드시고 다음날 해장하려고 이거 주문하시고. 좋다. 이 가게는 우리가 왔을 때도 잘 됐었겠지만 지금 더 잘 되고 있잖아. 우리도 그때보다 더 잘 되고 있고. 왠지 보여. 183? 쿠폰. 쿠폰 일단 써요. 141.
좋아요.
예. 그랩으로 갑시다.
후퇴하자, 후퇴하자.
후퇴하자, 후퇴하자. 안 되겠어. 이 마사지 받고 릴렉스 된 나의 몸이 다시 굳게 생겼어. 돌아가야 될 거야.
오케이, thank you. 잘 샀네. 시에스타.
수영할까 했는데 일단 시에스타. 일단 시에스타.
일단 시에스타. 오케이.
오케이. 사디카 운동하러 갑니다. 운동카. 맞지? 이렇게 하잖아.
그만. 여러분, 저희 수영장입니다. 너무 좋죠? 당장 들어가고 싶다.
자, 직진해서 헬스장으로 갑니다.
안 가집니다.
빨리 갑니다.
걸음이 더 이상 가지지 않습니다.
빨리 갑니다. 여보, 짧고 굵게 30분.
30분 진짜 딱 30분.
<laughs>
1분이라도 지나기 전에.
혹시 하기 싫은데 억지로 온 거야?
아니, 행복하는데 왜?
아니지?
마사지 또 받고 싶어.
돌리세요. 5바퀴. 반대로.
바로 수영하러 가자.
콜. 와. Hello. I'm here in front of window. Okay. <laughs> Thank you. Welcome card. 어떻게 하셨죠?
여기 구멍으로 보고 있었어.
<laughs>
여기 이렇게 서 있었어. 여기 보면서.
이거는 2024년 5월에 나온 제로콜라입니다.
응? 콧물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개운하다. 다 운동하고 수영 한 판 하고 이게 진짜 황제의 삶이지. 이게 뭔 삶이야. 근데 사실 운동하고 내려갈 때는 아, 오늘 하루 쉴까? 막 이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운동하면서 나도 모르게 두 개만 더 해. 하나만 더 해. 나쁘지 않아. 팟타이는 그냥 평타 이상은 하는 것 같아.
여보 밥 먹고 오늘도 에피소드 하나 완성하면
거기 갈까? 그 한식집?
그래요. 오늘 한식 한번 가자.
그래. 좋아. 오늘 그러면 내가 다 만들면 가자.
여보가 다 만들고 내가 자막까지 하면.
안 가겠다는 소리 같은데. 오케이.
화이팅!
여러분, 밥을 다 먹었습니다. 저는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는 지금 작업 삼매경이에요. 짠! 여러분, 저 빗자루 샀어요. <laughs> 청소를 너무 하고 싶은데 여기 청소 도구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저께 그랩으로 하나 주문했습니다. 이거 79바트. 그럼 청소 시작! 청소 끝!
언제 청소했어?
아, 진짜 양아치야? <laughs> 선생님 양아치세요?
내가 쓰레기 버리고 올까?
좋아.
내가 쓰레기 버리고 커피 한 잔 사올게.
여러분 지금 그거 아세요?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작업하고 헬스하고 수영하고 밥 먹고 청소하고 빨래까지 했거든요. 지금 몇 시게? 9시 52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카드 챙겼지? 응.
갑자기 비가 오네.
9시까지 40%야. 여러분, 저희 저녁 먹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비가 와요. 지금 태국이 우기거든요. 저희가 왔을 때부터 기사님이 이번 주부터 우기가 시작이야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근데 오히려 잘 됐어. 비 오면 딱 그 한식집 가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는 거지. 여기 1층에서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레지던스에서 지하철역 두 군데까지 셔틀버스로 운행하거든요. 정각에 한 번 조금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의도치 않게 비 오는 날 드라이브하게 생겼습니다.
일단 파전 하나 가시고요.
네.
비가 왔으니까 오늘 날씨가 아주 딱이죠.
나는 소주 한 병, 맥주 한 병. 막걸리 하나랑 싱아 하나랑 참이슬 하나랑 부대찌개 하나랑 파전 하나.
너무 행복해. 지금 여기 맑은 거 보여? 여기 이거 얼마나 먹는 거야. 아, 그냥 비 오는 날 나가야 돼? 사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고 나왔어. 근데 1층에 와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니, 가야 되는 거 맞는 거야 했는데 오히려 지금 이거 먹기 너무 좋다.
오랜만에 한국 감성 진짜 좋아. 비 오고 부대찌개 있고 소주 있고 막걸리 있고 전 있고.
완전 한국이지.
이 감성을 느끼기 진짜 어렵잖아. 근데 가격이 태국의 일반적인 가격보다는 훨씬 비싸긴 한데 이 분위기를 누리고 싶어서 왔는데 날씨랑 다 도와준 거지.
그럼. 맞아. 오히려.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나 태국 온 지? 저는 태국 와서의 일주일 삶이 너무 행복한 게 우리가 휴식만을 생각하고 왔기 때문에 무언가의 압박이 없이 떠밀리는 게 없이 그냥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지내는 게 너무 좋은 거지.
맞아. 쉬는 걸 생각하고 왔는데 진짜 생각한 대로 쉬고 있잖아.
아, 여러분 저희 오늘 구독자 8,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짜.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8,000여 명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물론 더 늘어날 거지만 더 늘어나야 할 거고 더 늘어날 건데 그냥 지금도 좀 신기해. 막 400명 막 이랬었는데.
고생했어. 네.
앞으로도 고생해.
그래?